오래된 사오정 얘기 가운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사오정이 군대를 갔어요. 훈련소에 들어가자 고참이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군대 용어를 쓰도록 한다. 모든 말의 끝은 다와 까로 끝난다라고 말하면서 알았나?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사오정이 큰 소리로 대답을 했어요. 알았다! 예, 틀린 건 아니죠. 다로 끝났으니까. 그러나 고참이 좀 어이가 없어서 이 자식이 모든 말의 끝은 니다와 니까로 끝난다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오정이 다시 큰 소리로 대답을 했어요. 알았다니까! 라고 대답을 했더라는 거예요. 예. 요즘 MZ세대들에서는 다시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그들에게 무엇보다 군인으로서 정말 나라를 향한 건강한 충성의 마음이 있을까 때로는 걱정이 되어지는 때도 있습니다. 시인 이은상님의 조국이라는 시가 그런 우리에게 경종을 줍니다. 바라보자 저 산과 바다, 저 하늘과 들판, 내 역사와 전설이 고여있고 대대로 누려온 곳. 조국아 내 불타는 사랑, 오직 너밖에 또 네 주랴. 네게서 내 뼈와 살 받고 내 생명 걸러 내 누구 위에 이 살과 뼈 던져 바치리. 조국아 내 불타는 사랑, 오직 너밖에 또 네 주랴. 더 괴로울 때 내 영광과 내 행복이 어디 있나. 네가 없다면 내 구구한 일생 살아 무엇하리. 조국아 내 불타는 사랑, 오직 너밖에 또 네 주랴. 남이야 모두 다 차버리고 돌아보지 않을지라도 나는 너와 함께 내 품속에 묻히련다. 조국아 내 불타는 사랑, 오직 너밖에 또 네 주랴 하는 시에 예, 아주 뜨거운 조국 사랑의 우리 선조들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는 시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직 조국을 향한 불타는 사랑은 오직 그 조국을 향해서만, 어쩌면 우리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이와 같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며 여러분들에게 이 시를 읽어드렸습니다.
우리는 여러 번에 걸쳐서 이 시인 못지않은 조국 사랑의 사람, 그게 누구냐? 느헤미야. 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위대한 개혁자, 회복의 비전으로 충만한 사람을 이미 많이 만났어요. 오늘은 그를 통해서 나 자신에게 필요한, 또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에 대한 개혁이라든지 회복의 필요성들을 우리가 함께 도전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개혁의 비전을 볼 수 있는 이 비전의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두 가지로 그것을 오늘 본문에 근거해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것은 열려있는 하늘을 보아야 됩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다. 열려있는 하늘을 보아야 합니다. 예, 거기 4절 하반절에 보시면 하늘에 하나님 앞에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성벽 재건의 소망을 보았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3장 16절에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구원의 사역에 앞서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그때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열려진 하늘 속에서 자신이 이룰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의 그 미래를 보셨어요. 그러므로 그 미래를 위해 온전히 헌신하셨습니다. 열려있는 하늘을 보는 사람은 거기서 미래의 소망을 봅니다. 과거 타령, 옛날 타령하는 게 아니라 미래 비전을 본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보여준 공생애의 첫 번째 교훈이라고 보여줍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장례식장에서도 에스겔서 1장을 보았는데 거기 보니까 에스겔이 여호야긴 왕이 포로된 지 5년째 됐을 무렵에 그 그발강가에 앉아서 절망하고 있을 때, 예? 타향살이 몇 해런가 손꼽아 헤어보니, 이런 거나 하고 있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 그저 신세한탄이나 하고, 예? 청승이나 떨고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그발강가에서 뭐 하고 있었을까? 예, 다름 아닌 기도가 아니었겠나. 그러니 그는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거기서 하나님 보좌를 비롯한 하늘의 성전을 보았습니다. 환상을 보았어요. 무엇보다 조국의 희망적 미래를 보면서 그렇게 예언사역에 크게 쓰임받는 위대한 출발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환상을 본 사람, 열리는 하늘을 본 사람들은 절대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미래를 소망 중에 바라보게 되면서 모든 사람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게 됩니다. 열린 하늘을 보는 사람은 이처럼 미래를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미래에 어울리는 나를, 우리를 만들어가기 위해 영부림치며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나중을 이룰지를 소망하며 노력한다는 거예요. 네. 비전 미래를 보는 사람이 기도 없이 사는 법은 없어요. 또 기도만 아니라 열심히 있는 준비와 노력 없이 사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네. 기도 생활을 보면 또 그 하는 모습을 보면 그러면 아, 이 사람은 미래 비전의 사람이다, 아니다, 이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눈앞만 보는 사람, 그저 눈앞에 이익에 눈이 어두운 사람은 나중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 실수와 문제를 자꾸 만드는 거예요. 한 여자가 정육점이 문 닫을 시간에 도착을 해서 숨을 헐떡거리며 말했습니다. 아휴, 늦지 않게 와서 다행이네. 네? 닭고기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딱 한 마리 남은 닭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닭을 저울에 딱 달자 3kg가 나왔어요. 3kg. 그러자 여자가 주인에게 다시 말했어요. 아저씨, 좀 더 큰 건 없나요? 그래서 주인이 다시 닭을 들고 냉장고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다시 닭을, 그것도 같은 닭을 다시 들고 나와 가지고, 왜? 그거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다른 닭을 들고 나온 것처럼 그 닭을 저울에 탁 올려놓습니다. 근데 아까 3kg 나왔잖아요. 그럼 이번에 어떻게 해야 돼요? 손가락으로 저울을 조금 눌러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눌렀더니 4.5kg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여자가 말했어요. 야, 그거 좋네요. 둘 다 주세요. 아이고, 어떡해요. 네, 똑같은 닭 가지고 수작을 부렸는데 둘 다 달라고 하니 낭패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늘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며 살아갈 때 이런 나중 생각 없는 이런 실수들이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운 삶만 끊임없이 이루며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열린 하늘을 보는 사람은 거짓과 죄악을 털어내고 그 대신에 성령의 충만을 입게 되어집니다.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으로 이어집니다. 말하지 않고는, 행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뜨거운 열정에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우리가 특새 기간 중에 다락방을 만들자. 우리가 그 다락방을 말씀을 통해 가봤잖아요. 그랬더니 거기에 뭐라고 그래요? 사도행전 2장에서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늘을 바라보며 열심히 기도하던 그 120문도가 그 열린 하늘로부터 임하는 성령 충만의 체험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세상을 예수의 복음으로 새롭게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개혁의 사역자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열정적인 증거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즐거움, 명예, 부를 쫓던 열정이 세상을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시키는 사도행전 10장 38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신 후 착한 일을 행하셨던 것과 같은 그 개혁과 회복의 그 열정으로 뜨거워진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전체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착한 일이 뭐겠습니까? 저는 착한 걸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 배우자를 놓고 기도할 때도 목사가 신앙적인 걸 기도해야 되는데 전 그러지 않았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의 사람, 그 사람을 붙여달라. 저는 제가 장가들기 전에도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했어요. 착하고 좋은 여자를 좀 만나게 해달라. 네, 여러분, 제가 팔불출 같겠지만 우리 아내는 정말 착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물론 믿음도 좋지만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전 그래서 우리 며느리 될 아이한테도, 우리 며느리 될 아이가 시어머님 착한 거 알고 그래서 시집 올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 아이에게도 그런 얘기를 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씨 뿌리는 비유해 보세요. 100배의 씨를 걷게 되는 그 옥토 같은 마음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이어야 은혜 받으면 믿음이 되고 믿음으로 은혜를 더 쌓아가고. 예, 착하고 좋은 마음. 근데 여러분, 최고의 착한 일이 그럼 뭐겠는가? 예수님께서 착한 일을 많이 행했다는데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뭐예요? 예수 복음으로 구원시키는 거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는 일이 가장 착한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신 3년의 공생애, 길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은 수십 년을 신앙해도 착한 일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예수님은 3년 동안 고통과 문제를 해결해주고 구원받게 하는 그 일에 열심을 냈다는 거예요.
복음적인 선한 사업으로 민족과 그 시대를 변화시켰던 우리 예수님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받은 바 말씀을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가 채워서 열심 낼 일이 뭐냐. 이 썩어질 육신 그만 아끼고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이 착한 일에 열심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의 일이에요. 하늘을 바라보며 일할 수 있어야 됩니다. 느헤미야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보았어요. 지혜와 감동으로 할 말을, 할 일을 지시해 주기를 사모하며 끊임없이 무릎 꿇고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한번 쭉 보세요. 끊임없이 나오는 표현이 뭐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본인만 기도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를 기도 생활로 자극을 하는, 예? 기도의 헌신 역사를 꾸준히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그 성전 재건의 역사가 수요일 저녁에도 공부한 것처럼 느헤미야 6장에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거기 6장 16절에 가보면은요, 그 성벽 재건을 다 마치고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해요. 그 고백은 어떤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했던 사람. 지 맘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하는 사람은 결국 나중에도 일 다 끝나고 나면 자기 영광 찾느라고 정신없어요. 자기 이름 드러내느라고 정신없어요. 제가 그렇게 강조하는데 여기는 자기 영광 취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 기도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으로서의 역사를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게 느헤미야의 신앙이에요. 그게 개혁된 신앙이에요. 그게 건강하고 신령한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는 사역. 여러분, 느헤미야에서 중요한 이 느헤미야의 간절한 바람은 뭐냐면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이제 이번 주 수요일에도 마지막 13장에서 확인해 볼 텐데 느헤미야는 그 기도를 끊임없이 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한 일을 기억해 주세요. 느헤미야는 그거면 충분한 거예요. 사람들이 알아주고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그런 건 안중에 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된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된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역사해 주셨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잘 기억하시겠습니까? 우리도 우리가 직접 체험한 일을 우리가 잘 기억하듯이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어지신 일이니까 얼마나 잘 기억하시겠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겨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 보세요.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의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통해 그가 승승장구합니다. 요단강이 막 위에서, 예? 물이 흘러내리지 않게 멈추기도 하고 여리고성이 그 견고한 성이 막 와르르 무너지기도 하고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별것 아닌 아이성 정복에는 실패하잖아요. 왜 그래요? 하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힘을 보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늘을 좀 봅시다. 그 하늘의 하나님을 좀 바라보시면 좋겠어요. 또 어떤 일을 진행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늘을 좀 봅시다. 하늘의 하나님을 좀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개혁의 신앙 인생이 되고 그럴 때 개혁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 쓰임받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개혁 회복의 이 마음을 넓히기 위해서는 닫혀져가는 땅을 보아야 합니다. 따라해 보십시다. 닫혀져가는 땅을 보아야 합니다. 아까는 열리는 하늘을 봐야 되고요. 이번엔 닫혀져가는 땅에 그 안타까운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의 온갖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본문 앞에 3절을 보세요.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닫혀져가는 땅의 소리를 들었어요. 안타까운 이 땅의 고통의 소리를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부끄러운 것 세계 1위가 10가지나 된다고 그럽니다. 요즘엔 좀 달라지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기대도 하는데 그 10가지가 뭐냐? 첫째, 정치 싸움이 세계 1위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직장인 스트레스가 세계 1위다. 세 번째, 1인당 주량이 세계 1위다. 뭐 교회 장로라는 것들도 다 술 마시고 다니니 이거 1위 하게 되겠죠. 넷째, 거짓말이 세계 1위다. 다섯째, 1인당 흡연량이 세계 1위다.
여섯째, 뇌물 주고받기가 세계 1위다. 일곱째, 40대 남성 사망률이 세계 1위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여덟째, 음주운전 세계 1위다. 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지. 아홉째, 교통사고율이 세계 1위다. 열 번째 뭘 것 같아요? 교회 교인들 싸움이 세계 1위다. 네? 여러분, 이 모든 이유가 다 뭘 것 같아요? 이기와 욕심이에요. 이기와 욕심. 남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신앙이 있거나 없거나 이 마음이 결국 공동체를 병들게 할 뿐이라는 거예요. 개혁을 하고 변화되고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되는, 네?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산부인과 분만실 앞에서 이루어지는 질문은 대개 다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질문은 뭐예요? 이게 아마 제일 많을 건데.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예? 대부분의 시집 식구들의 질문이랍니다. 그래서 아기를 안고 나오는 간호원들에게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그분들한테는 그게 중요한가 봐요. 아직도 그게 왜 중요한지. 근데 두 번째 질문, 예? 친정 식구들은 어떻게 묻습니까? 산모의 건강은 어떻습니까? 라고 묻는다는 거예요. 예? 내가 속한 공동체의 일은 시집 식구 같은 이런 이기적인 마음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귀한 거, 좋은 거, 그것만 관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들이면 좋아라 하고 딸이면 왼수 보듯 하는 그 마음으로 공동체를 바라본다고 하면 그게 매국으로 가는 거예요. 불신앙으로 가고 등지기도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등지고 곧이어 교회를 등지기도 하는, 이건 뭐 당연한 수순이에요. 네. 저는 신앙이 좋다 나쁘다를 예배 생활로 기준합니다. 예배 생활을 잘하는 게 신앙이 좋은 거예요. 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네. 은혜를 많이 받으면서 그 은혜를 믿음으로 채워가는 게, 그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끌어안아야 됩니다. 친정 식구 같은 마음으로, 오히려 부족할수록 안쓰러운 마음으로 끌어안고 돌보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느헤미야도 느헤미야 그 조국의 아픈 현실을 들었습니다.
그는 사실 수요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에서 태어난 한 3세대에서 5세대 정도의 인물이에요. 조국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이 타국 땅에 태어나서 자란 사람. 더군다나 타국 땅에서 아주 신임받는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조국이 어떻게 되든 말든 그건 자기하고 상관없을 수 있는 사람이라. 그러나 조국의 아픈 현실을 들을 때 그는 타국에 있다고 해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끌어안고 중보기도의 요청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기도 중에 그걸 자기를 부르는 소리로 듣게 되어집니다. 자기의 문제로 자기의 사명으로 끌어안고 헌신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개혁신앙인 거예요. 맨날 하던 대로 그건 내 일이 아닌 것처럼 제쳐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이건 내 일이지. 성경 읽는 일 내 일이지. 새벽을 깨우는 일 내 일이지. 전도하고 부흥시키는 건 내 일이지. 이 마음이 느헤미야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맨날 한다는 일이 비판만 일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해결을 위해서 내가, 내가, 내가 나서는 거죠. 쓰임 받는 거예요. 그것도 설치고 나서는 것이 아니라 배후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받는 바로 그 일들을 진행해 가는 거예요. 지금은 좀 관계가 멀어졌지만 북한 동포의 굶주린 소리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 이 땅 구석구석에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웃들의 소리도 들어야 될 것입니다. 캄보디아를 비롯해서 많은 어려운 그런 나라들의 구원의 요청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귀 있는 자는 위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뿐 아니라 옆에서 아래서 들려오는 처절한 통곡과 아픔 속에 외치는 그 비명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들을 때 회복과 개혁의 비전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3장 7절 8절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이스라엘을 향한 출애굽의 구원 사역을 시작하게 된 그 출발점이 들음에서였잖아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는 그 소리를 우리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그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출애굽은 단순히 구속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의 회복과 개혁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도 땅의 소리를 들으시고 회복을 위해서 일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예?
내 맘대로의 불신앙, 내 생각대로의 뒤틀린 헌신 등 나 자신의 부족함을 깨우쳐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충고와 권면을 잘 들을 뿐 아니라 나의 사역을 요청하는 세상의 안타까운 소리도 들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열려있는 하늘과 닫혀져가는 땅의 중간적 위치에 있습니다. 이 민족에 도전을 주고 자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도 광고 시간에 얘기했지만 세상에 안 좋은 그런 양태들을 교회가 개선해 나가야 되죠. 네? 교회가 함부로 노쇼하고 그러지 않도록 약속하고 잘 지켜내는 일을 교회 안에서도 하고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연약한 사람들을 양육하고 세워주는 일들을 교회가 열심 있게 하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일이지만 간혹 그래요. 목사가 교회의 여러 가지 섬김의 사역들을 얘기할 때 이거 왜 꼭 우리 교회가 해야 됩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예, 안 해도 됩니다만은. 그러나 하면 더 좋은 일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 우리에게 들려오는, 제 마음속에 들려오는, 저는 그 소리에 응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목회자이니까 저와 함께 신앙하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아주 중요한 위치는 저절로 가만히 있는데 그 걸받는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다. 열린 하늘을 기도의 무릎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닫혀져가는 세상을 보아 한 주간 내내 우리가 되뇌었던 것처럼 충성과 진실의 그 영성을 조금 더 넓혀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참 좋은 교회지만 내년에 후년에는 더 좋아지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 신월제일교회가 되고 한국의 개신교회가 되고 전 세계가 복음화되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종교개혁 기념 주일을 맞아서 어떤 마음과 태도로 이 종교개혁의 위대한 역사를 출발했을까? 그들은 목숨을 걸고 건강한 신앙, 바른 신앙에 온전하게 헌신했는데 그들의 헌신을 통해 이 개혁신앙을 물려받은 우리는 너무나 나 자신을 아껴보느라고 참으로 부족하기 이를 데 없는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행하느라고 아버지의 뜻을 외면하고 사는 건 아닌지 더 무릎 꿇으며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는 신앙, 더 섬기면서 세상의 어려운 이들의 아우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마음들이 우리 안에 넘쳐나도록, 그래서 종교개혁에 합당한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을 향해서나 세상을 향해서나 충성과 진실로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어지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